찍찍. 아니, 이건 뭐야? 더러운 똥이잖아.
자, 그리고 선생님이 그 동물들에 관해서 또 한 번씩 문제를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로 만나게 될 동물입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 해가 뜨는 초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친구인데 이 친구들, 그렇죠. 바로 말이에요, 말. 자, 그럼 문제 낼게요. 자, 말은 문제 하나 내볼게요. 좀 어려워요. 자, 그러면 코끼리는 어떻게 울까요? 입니다. 자, 누굴까요? 그렇죠. 바로 나무늘보. 자, 그럼 문제 하나 내볼게요. 자, 하루가 훅 하고 오는데요. 과연 이 친구 누굴까요? 그렇죠. 예, 바로 서쪽새죠. 서쪽새. 자, 역시 해가 뜨는
발을 뻗는 너의 숨소리 한없이 한없이가 따라할 때쯤에 얘기 나눌 수 있겠지. Oh my baby 널.